할렐루야. 오늘 사월 십육일 목요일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신명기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존중하고 사랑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한 말씀 나눕니다. 오늘 십 계명 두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일에서 삼 계명 어제 요약하면 이것이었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우상 숭배하지 말고 그리고 사랑하라. 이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다면 두 번째, 이제 네 번째 계명부터 마지막 계명까지 이 두 번째 덩어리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 어떻게 할 거냐 그랬다면 이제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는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가 두 번째로 말씀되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권위를 존중해야 합니다. 권위의 문제입니다. 아, 인간 관계 안에서 지켜야 할 계명들 가운데 가장 원초적이고 기초적인 거, 이게 뭐냐? 부모와의 관계. 그래서 가장 먼저 십 계명에 나오는 네 번째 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겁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 이스라엘과 하나님 그 사이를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내 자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 이, 그래서 부모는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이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그, 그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는 대리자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아이를 양육한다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꼭 부디 우리 자녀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서 정말 반석 위에 단단한 인생의 집을 짓도록 꼭 놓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대리자로 우리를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의미로 자녀들은 마땅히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부모를 업신여기는 자녀들에게는 엄중한 심판을 경고하셨어요. 백성들 가운데서는 그런 자를 없애서 본을 삼아서 악을 제하라 이렇게까지 말씀하셔요. 이 말씀이 또 특별한 경우에는 어, 내 아버지는 뭐 범죄자였고 또 막 자녀를 성폭행하는 그런 정말 파렴치한 그런 인간들도 있지만 그런 경우를 말씀하는 것은 아니겠죠. 거기에 대한 말씀은 얼마든지 또 찾을 수 있죠. 그것이 아니라 정상적인 관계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은 옳습니다.
아, 그 의미를 이제 확장시켜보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넘어서 공동체까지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성경이 말씀하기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권위는 누구에게서부터 왔다? 하나님에게서부터 왔다. 그러니까 국가에는 국가 지도자가 있고, 교회에는 영적 리더가 있고, 직장에는 직장 상사가 있고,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허물과 약점, 연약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는 그 권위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이 생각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한다. 아, 이게 정치적인 발언이 아니고요. 아, 성경이 말씀하시는 권위에 관한 견해입니다. 정치적인 발언이면 제가 사월 십사일 설교에서 했겠죠. 오늘 사월 십육일이니까 이제 투표 끝났지 않습니까? 아, 성경은 권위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있는 뭐 여당에 야당에 어 뭐 이렇게 뭐 순종해라 뭐 그런 의미를 넘어서서 그게 아니고 이 모든 세상의 권위는 하나님께서 왔다. 최종적인 권위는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그것이 첫 번째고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두 번째는요. 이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말씀은 뭐냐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즉 두 번째 말씀은 사랑입니다. 너 지금 오늘 하루 살아갈 건데 네 안에 사랑이 있느냐? 이게 우리에게 물어봐야 될 거예요. 나 안에 사랑이 있나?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말씀하셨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내 이웃에 대해 소유에 대해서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우리가 죄를 짓지 않는 근본적인 동기, 이건 뭐냐? 하나님은 이웃 사랑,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듯이 그렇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살인이라는 것을 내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나의 성적인 욕구를 막 해소하기 위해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까? 근데 욕망, 어떻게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아서 내 거야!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다른 사람을 속이고 마음 편안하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가 오히려 이웃을 사랑하면 내 것을 나눠주고 내가 좀 섬기려고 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 기쁨을 찾을 겁니다. 상대가 너무 거기에 대해서 유익을 얻고 좋아하고 기뻐하면 그게 내 기쁨입니다. 영어에 그런 표현 있지 않습니까? It's my pleasure. 예, 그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문 열어주잖아요. 딱 이렇게. 그럼 상대방이 얘기합니다. Thank you, thanks a lot. 뭐, 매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답합니까? You are welcome. 천만에요. 라고 대답도 하지만 It's my pleasure. 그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거 유익입니다. 엘리자베스 쉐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천구백십이 년도에 계셨던 분이에요. 한국으로 천구백십이 년도에 파송을 받아서 왔던 선교사예요. 오늘 우리도 말레이시아 선교사 있죠. 또 각국의 선교사들이 있죠. 쿠바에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을 위해서 천구백십이 년도에 왔던 선교사예요. 어, 그 나라에서는 얼마나 잘 살았겠어요. 우리보다 훨씬 선진국이었는데. 그 당시 우리나라는 뭐 말할 수 없이 어려운 나라였죠. 그런 땅에 와가지고 아, 전라남도에서 그것도 병자들과 함께, 그것도 한센병 환자들과 함께 고아들을 돌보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자기도 옮을 수 있지만 아, 일 년에 백 일 이상을 순회 선교를 다닙니다. 일 년에 삼분의 일을 돌아다니면서 그들을 섬깁니다. 그리고 아, 결국 연고 없는 아이들을 열네 명을 입양해서 자녀로 삼아서 키워냅니다. 다 한국 사람. 그런가 하면 이 엘리자베스의 집에는요, 입양한 아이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겠습니다 하고 결심한 수십 명의 과부들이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그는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아, 그의 인생은 무엇이었는가? 이렇게 한번 살펴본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 가운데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기쁨을 날마다 얻었던 것이죠. 이런 삶이 가능한 이유는 오직 사랑 때문이었죠. 예수님의 사랑. 받은 그 사랑을 함께 나누고 싶은 예수님의 마음. 이것이 뭐냐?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왜 주신 거냐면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흐트러지지 않고 그 안에서 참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모습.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힘은 뭐냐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 그 힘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능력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대로 이 모든 세상의 최종 권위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오늘 나의 삶이 이웃 사랑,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의 영광 보기를 원하면서 오늘 엘리자베스와 같은 삶, 우리도 그 삶을 쫓아, 예수님과 같은 삶, 그 삶을 쫓아 한번 좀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그래서 오늘 작은 일부터 우리 하나씩 실천해서 그 가운데 It's my pleasure. 그것이 나의 기쁨입니다. 큰 기쁨의 삶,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